올라, 반갑습니다. 리뷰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텔 십이 세대가 출시된 후 특히나 만 이천구백 케이는 발열에 있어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떤 쿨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온도가 너무 높다거나 혹은 뭐 높지만 그래도 사용할 만하다 등 뭐 평가도 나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 전 제가 공개했었던 만 이천구백 케이 리뷰를 진행을 했을 때 사용했던 커세어 ICUE h one seventy i elite LCD Display Liquid CPU Cooler를 이야기할까 합니다. 자, 보시는 이 시스템은 제가 인텔 십이 세대용으로 새로 제작한 벤치 시스템입니다. 바로 요 녀석인데요. 제품 언박싱 및 조립은 제가 얼마 전 이 시스템을 조립하면서 여러분들께 라이브로 보여드렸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와 펌프 그리고 팬, 여기에 여섯 개의 팬과 알지비를 제어하는 아이큐 커맨더 코어와 시스템별 사용할 수 있는 가이드 그리고 부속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사백이십 밀리미터 사이즈의 일체형 수냉 쿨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냉 쿨러, 그중 삼 열 수냉이라고 하는 큰 제품이 삼백육십 밀리미터니까 그것보다는 육십 밀리미터가 더 큰 제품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벤치용 오픈 케이스에 장착을 했기 때문에 설치 부분에 있어서 뭐 큰 제약은 없었지만, 만약 케이스 내부에 장착할 경우라면 지금 화면상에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큰 편이기 때문에 케이스가 지원을 하는지 그리고 설치에 필요한 공간 확보 부분을 먼저 살펴봐야 될 겁니다. 자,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엘시디 대시보드일 겁니다. 뭐 단순한 알지비 감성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사용자가 꾸밀 수 있고 또 기능적으로도 유용한 정보를 표현해주는 기능을 갖추고 있는 건데요. 뭐 사백팔십에 사백팔십 해상도에 그다음 육백 칸델라 밝기 그리고 이 점 일 인치 아이피에스 엘시디가 적용되었습니다. 자, 커세어 전용 프로그램인 아이큐를 통해서 팬과 중앙 엘시디 대시보드의 테마를 변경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뭐 이거는 이미지 혹은 뭐 지아이에프 짤 혹은 동영상 같은 걸 띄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도 커세어 하면 감성인데 이 쿨러는 엘시디 대시보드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감성을 끌어올려주는 모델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ooling 세팅에 있어서도 프로필이 제공되는데요. 각각의 팬마다 그리고 펌프에 또 별도로 적용이 가능해서 단순한 쿨러지만 사용할 때 상당히 디테일한 세팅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자, 심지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로 팬 모드를 적용시켜서 부하가 적을 때는 아예 팬이 작동하지 않도록 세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쿨러는 무엇보다도 성능이 중요하겠죠. 이 제품에는 커세어 엠엘 알지비 엘리트 자기부상 팬이 기본 번들 팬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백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의 최대 속도 천육백 알피엠, 팔십이 점 구 cubic feet per minute, 이 점 공육 수주 밀리미터, 최대 소음도는 삼십일 점 팔 에이 가중 데시벨을 가진 굉장히 고성능 냉각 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 쿨러는 성능이 중요하겠죠. 사백이십 밀리미터 사이즈의 인텔 십이 세대 엘지에이 천칠백을 지원하는 이 녀석. 인텔 만 이천구백 케이를 탑재한 이 시스템에서 성능은 어땠을까요? 엘지에이 천칠백을 지원을 하면서 고성능의 cooling을 기대할 수 있는 쿨러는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만 이천구백 케이는 오버클럭까지 시도하려면 반드시 쿨러의 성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모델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우수한 cooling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채택함으로써 감성과 기능성 그리고 고성능을 함께 추구하는 사용자라면 누구나 뭐 만족할 만한 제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직 이 제품의 국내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제가 이 영상에서 언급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 커세어 그리고 이 제품의 퀄리티를 보면 분명 어느 정도 가격대가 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뭐 아무래도 이 제품의 포지션이 하이엔드 시스템을 노리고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그쪽 시장이 따로 있죠. 그 영역의 사용자분들에게는 충분히 고려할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아이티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뭐 커세어 브랜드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또 다음으로 커세어 제품 중에 또 리뷰 올라올 게 있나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자, 다음은 커세어 에이치에스 팔십 알지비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